그리고 지금부터 글씨를 한번 예쁘게 꾸며 볼 텐데요. 글씨가 선택된 상태여야지 이 글씨에 대한 메뉴가 나옵니다. 그래서 편집은 내가 만약에 오타가 있거나 글씨 내용을 바꾸고 싶을 때 사용하는 메뉴고요. 폰트는 글씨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폰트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기 왼쪽에 메뉴들이 있는데 뭐 우리가 사용할 메뉴는 아래쪽으로 쭉 내려주시면 여기 맨 밑에 한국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국어가 맨 위에 있으면 어, 선생님들이 더 찾기 쉬울 텐데 이렇게 맨 밑에 있어서 좀 찾기가 어렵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까지 다운받아서 저는 많이 다운받았기 때문에 한국어 체가 많지만 한국어 체가 이제 수업 시간에 하나 정도 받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더 다양하게 받고 싶으면 역시 이 상점에 가셔서 받으시면 되고, 여기 있는 글씨체들은 저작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글씨체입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요 정선아리랑 혼체를 선택을 했고요. 선택을 하면 이렇게 빨간색이 되면서 어, 체크 버튼을 눌러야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체크 버튼 누르면 여기 정선아리랑 혼체로 변경이 됐죠. 근데 글씨가 지금 잘 보이지가 않아요. 흰색이라. 그래서 여기 색상이라는 메뉴를 통해서 글씨 색상도 바꿔줄 수가 있지만 우리는 윤곽선 처리를 할게요. 윤곽선 처리를 하는 게 글씨 색상을 바꾸는 것보다 더 잘 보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윤곽선을 이렇게 눌러서 여기를 켜주시면 이렇게 잘 보이게 됩니다. 두께도 내 맘대로 이렇게 더 얇게 더 두껍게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기본값은 십오 정도예요. 그리고 어, 윤곽선 색깔도 여기 깜장색 눌러서 이렇게 다른 색깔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뒤로 가기 하면 윤곽선 넣었고요. 뭐 그림자나 글로우 같은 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 넣으셔도 되는데 어, 요 정도 이렇게 넣도록 하게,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타이틀을 넣어봤어요.